아시혈과 경외기혈 완전 정복. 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안 돌아갈 때, 혹은 오랜 시간 앉아 있었더니 허리에서 보내는 찌릿한 신호에 인상을 찌푸려 본 적 다들 있으시죠? 아니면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긴장해서 머리가 지끈거릴 때 나도 모르게 손으로 어딘가를 꾹꾹 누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은요? 바로 그때 아, 아야! 바로 거기! 하고 외치게 만드는 내 몸에 숨겨진 비명, 아시혈과 정식 등번호는 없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한 방을 터뜨리는 우리 몸의 조커 선수 경외기혈에 대해서 흥미진진하게 탐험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째, 누르면 아, 거기 소리가 절로 나오는 아시혈의 정체와 그 이름에 얽힌 재미있는 유래를 알아볼 거고요. 둘째, 무림고수의 숨겨진 비기처럼 전해져 내려오는 경외기혈, 그 중에서도 효과 만점인 혈자리들을 콕콕 짚어드릴 겁니다. 셋째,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다르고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 꿀팁까지 모두 대방출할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해주세요. 본문 시작. 제1장 내 몸이 알려주는 통증의 중심, 아시혈. 자, 먼저 아시혈부터 시작해볼까요? 아시혈, 이름이 참 재미있죠? 한자를 보면 아에 옳을 시자를 써요. 말 그대로 아, 옳다, 바로 거기 라는 뜻이에요. 정말 직관적이지 않나요? 이 이름은 천년도 더 전인 중국 당나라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의학의 왕, 즉 약왕으로 불렸던 전설적인 의사 손사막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 손사막 선생님이 환자들을 치료하다 보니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환자의 아픈 부위를 손으로 이렇게 저렇게 눌러보다가 특정 지점을 딱 눌렀을 때 환자들이 하나같이 아, 바로 거기에요. 아, 시 라고 외치는 걸 본 거죠. 손사막은 여기서 엄청난 힌트를 얻습니다. 그렇구나. 우리 몸은 아프면 그 통증의 핵심 지점을 스스로 알려주는구나. 그곳이 경락이나 경혈이 흐르는 자리가 아니더라도 바로 그 통증 반응점이 치료의 시작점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서 아시혈이라는 개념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환자의 비명 혹은 감탄사에서 유래한 혈자리라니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그래서 아시혈은 정해진 위치가 없어요. 사람마다 다르고 또 같은 사람이라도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를 수 있죠. 허리를 삐끗했다면 허리에, 어깨가 결린다면 어깨 주변에, 머리가 지끈거린다면 머리 어딘가에 여러분만의 아시혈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건 마치 우리가 어두운 방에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때 손을 더듬거리다가 물건에 딱 손이 닿는 순간과 같아요. 우리 몸도 통증이 생기면 그 원인이 되는 지점에 일종의 알람을 켜두는 셈이죠. 그 알람이 바로 꾹 눌렀을 때 느껴지는 극심한 통증, 즉 압통점인 아시혈입니다. 현대의학, 특히 통증의학에서 말하는 트리거 포인트, 우리말로는 통증 유발점이라는 개념과 아주 비슷해요. 근육이 뭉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특정 부위에 작은 결절, 즉 밴드 같은 것이 만져지는데 거기를 누르면 깜짝 놀랄 만큼 아프고 심지어 그 통증이 주변 다른 곳으로 뻗어나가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연구 결과 아시혈의 위치와 이 트리거 포인트의 위치가 매우 높은 비율로 일치한다고 해요. 천년 전의 지혜가 현대과학으로도 증명되고 있는 셈이죠. 그럼 우리도 직접 아시혈을 찾아볼까요? 아주 간단해요. 예를 들어 요즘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봐서 뒷목이 뻐근하고 아프다고 해봅시다. 하나, 먼저 아픈 쪽 뒷목과 어깨 주변을 손가락으로 천천히 그리고 지그시 눌러보세요. 둘, 다른 부위보다 유독 더, 즉 시큰거리면서 묵직하게 아픈 곳이 느껴질 거예요. 셋, 바로 그 지점이 여러분의 목 통증을 위한 아시혈입니다. 찾으셨다면 그곳을 너무 강하지 않게 기분 좋은 압력이 느껴질 정도로 10초에서 15초간 지그시 눌러주거나 작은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이렇게 몇 번 반복하면 뭉쳤던 근육이 풀리면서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처럼 아시혈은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내 몸의 이상 신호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는 우리 몸 안에 내장된 최고의 통증 내비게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2장 경락의 히든카드, 경외기혈. 자, 이번에는 경외기혈의 세계로 떠나보겠습니다. 경외기혈이라는 말은 경락의 바깥에 있는 기이한 혈자리라는 뜻이에요. 우리 몸에는 기와 혈이 흐르는 고속도로 같은 길이 있는데 이걸 경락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경락 위에 있는 주요 도시나 휴게소 같은 지점들이 바로 경혈, 즉 우리가 흔히 아는 침 맞는 자리들이죠. 이 경락과 경혈은 총 14개의 노선, 360여 개의 정식 정류장으로 체계화되어 있어요. 이걸 14정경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 수많은 의사들이 환자들을 치료하다 보니 이 정식 노선도에는 없지만 특정 질병이나 증상에 아주 신기할 정도로 효과가 좋은 숨겨진 명소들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마치 지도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동네 사람들만 아는 비밀 맛집이나 절경 포인트처럼 말이죠. 이것이 바로 경외기혈입니다.
정식 경락 노선의 바깥에 있지만 그 효과가 기이하고 뛰어난 혈자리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아시혈처럼 아픈 곳을 바로 취하는 임시 방편적인 자리가 아니라 아시혈 치료가 반복되면서 그 효과가 입증되고 위치가 명확하게 고정되어 이 자리는 이러이러한 병의 특효가 있더라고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스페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그래서 경외기혈은 저마다 고유한 이름과 정해진 위치, 그리고 주치증, 즉 전문 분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수는 무려 수백 가지에 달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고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스타급 경외기혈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스타, 인당과 태양, 머리를 맑게 하는 지혜의 샘. 여러분, 혹시 고민이 깊어지거나 머리가 아플 때 나도 모르게 미간을 꾹 누르거나 관자놀이를 지압한 적 없으신가요? 바로 그곳에 경외기혈의 대표주자, 인당과 태양이 있습니다. 인당은 양쪽 눈썹 사이의 정중앙, 흔히 제3의 눈이라고 불리는 위치에 있어요. 이름 그대로 옛날 인도 사람들이 이마에 장식을 하던 바로 그 자리죠. 인당은 맑은 정신의 궁전이라고 불릴 만큼 두통, 특히 앞머리가 아픈 전두통의 효과가 탁월하고요. 코막힘, 비염 같은 코 질환에도 아주 좋은 혈자리입니다. 무엇보다 마음을 편안하게 안정시키고 집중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중요한 시험이나 면접을 앞두고 있을 때 혹은 스트레스로 머리가 복잡할 때 인당혈을 가볍게 지압해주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검지나 중지로 가볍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보세요. 태양은 눈썹 바깥쪽 끝과 눈꼬리 바깥쪽 끝이 만나는 선에서 뒤쪽으로 약 2cm 정도 이동하면 움푹 들어간 곳, 바로 우리가 관자놀이라고 부르는 곳에 있습니다. 태양이라는 이름처럼 이곳을 자극하면 눈앞이 환해지는 듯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특히 옆머리가 지끈거리는 편두통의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고요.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해서 눈이 침침하고 피로할 때 양쪽 태양혈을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주면 머리와 눈이 동시에 시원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스타, 백회, 하늘의 기운을 받는 만능 혈자리. 이번엔 머리 꼭대기로 올라가 볼까요? 정수리에 있는 백회혈입니다. 백회는 일백백자의 모일 회자를 써서 말 그대로 100가지 기운이 모이는 곳이라는 뜻을 가진 아주 중요한 혈자리예요. 찾는 방법은 양쪽 귀 끝에서 똑바로 위로 올라간 선과 코의 중심에서 똑바로 뒤로 넘어간 선이 만나는 교차점, 바로 정수리 한가운데를 눌러보면 살짝 움푹 들어간 느낌이 드는 곳이 바로 백회혈입니다.
백회는 우리 몸의 모든 양기가 모이는 곳이라서 그 활용 범위가 정말 넓어요. 스트레스로 인해 기운이 위로 솟구쳐서 생기는 두통, 어지럼증, 불면증에 아주 효과적이고요. 반대로 기운이 아래로 처져서 생기는 저혈압이나 만성피로, 무기력증에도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한마디로 우리 몸의 에너지 밸브를 조절해주는 컨트롤 타워 같은 곳이죠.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틈틈이 손가락 끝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거나 부드럽게 지압해주면 머리도 맑아지고 건강도 챙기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스타, 십선 손끝에서 펼쳐지는 응급처치. 이번엔 우리 손으로 가보겠습니다. 급하게 체했거나 갑자기 정신이 혼미해질 때 어르신들이 바늘로 손끝을 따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시죠? 바로 그 민간요법 속에 경외기혈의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십선은 열 손가락 끝 손톱에서 아래로 약 2mm 정도 떨어진 정중앙에 위치한 10개의 혈자리를 말합니다. 10군데에서 기운을 펼친다는 뜻이죠. 이곳은 우리 몸의 기혈순환이 막혔을 때 그 막힌 기운을 강력하게 뚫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예로부터 급체, 소화불량은 물론 고열이나 심지어 졸도했을 때 구급혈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손끝을 강하게 지압하거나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막힌 속을 뚫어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스타, 독비, 무릎 통증을 잡는 소의 코. 무릎으로 내려가 볼까요? 나이가 들면서 가장 고생하는 관절 중 하나가 바로 무릎이죠. 이 무릎 통증에 아주 효과적인 경외기혈이 있으니 바로 독비혈입니다. 송아지 독에 코 비자를 써서 송아지 코라는 재미있는 이름을 가졌어요. 무릎을 구부렸을 때 무릎뼈 바로 아래 양옆으로 움푹 들어간 곳이 두 군데 있죠? 그중 바깥쪽 움푹한 곳이 바로 독비혈입니다. 그 모양이 꼭 송아지 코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런 이름이 붙었다고 해요. 이곳은 무릎 관절의 기혈순환을 촉진하고 염증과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으로 무릎이 시큰거리고 아플 때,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들 때, 혹은 운동으로 무릎을 다쳤을 때 독비혈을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누르거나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주면 무릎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부드럽게 풀리면서 통증이 완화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풍, 귀와 관련된 모든 문제의 해결사. 위치와 유래. 예풍은 귀 뒤에 숨어있는 아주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귓불 바로 뒤, 턱뼈 아래 움푹 파인 곳에 위치하는데요. 가릴 예자에 바람 풍자를 써서 바람을 가리고 막아주는 병풍 같은 곳이라는 뜻입니다.
예로부터 나쁜 기운, 특히 바람의 사기가 이곳을 통해 몸으로 들어온다고 생각했죠. 놀라운 효과. 이름처럼 예풍은 귀에서 바람소리가 나는 이명, 갑자기 귀가 잘 안 들리는 증상, 그리고 멀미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특히 스마트폰으로 통화를 오래 하거나 이어폰을 장시간 사용해서 귀가 먹먹하고 피로할 때 양쪽 예풍혈을 검지로 지그시 눌러 마사지해주면 귀 주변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안면 신경과 가까워서 구안와사, 즉 안면마비의 예방과 치료에도 필수적인 혈자리로 꼽힙니다. 정천, 기침과 천식을 잠재우는 명혈. 위치와 유래. 정천은 이름에서 그 효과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안정시킬 정에 숨찰 천자를 써서 천식을 안정시킨다는 뜻을 가진 호흡기 질환의 특효혈입니다. 고개를 앞으로 숙였을 때 목 뒤에 가장 툭 튀어나온 뼈, 이것이 7번째 목뼈인데요. 바로 그 뼈의 양옆으로 약 1cm 정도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놀라운 효과. 환절기만 되면 기침을 달고 사는 분, 기관지가 약해서 숨이 차는 분들에게 정천은 가뭄의 단비 같은 혈자리입니다. 기침이 심하게 나올 때 이곳을 다른 사람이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주거나 스스로 마사지해주면 격렬한 기침을 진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성적인 기관지염이나 천식 관리에 있어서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자리죠. 요안, 허리 통증을 위한 눈동자. 위치와 유래. 허리 요에 눈 안자를 쓰는 요안은 말 그대로 허리에 있는 눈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똑바로 섰을 때 허리 뒤쪽을 보면 양쪽으로 움푹 들어간 곳이 있는데 바로 그곳이 요안혈입니다. 허리뼈의 중심에서 양옆으로 약 10cm 정도 떨어진 지점이죠. 놀라운 효과. 이곳은 만성적인 요통, 특히 허리 근육이 약해서 생기는 통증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오래 앉아 있어서 허리가 뻐근할 때 양손으로 주먹을 가볍게 쥐고 주먹의 뒷부분으로 이 요안혈 주변을 콩콩콩 부드럽게 두드려주면 허리 주변의 기혈순환이 촉진되면서 시원하게 풀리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디스크나 협착증과는 다른 근육성 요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혈자리입니다. 위관하수, 췌장 건강과 소화의 숨은 조력자. 위치와 유래. 이름이 조금 어렵죠? 위관하수는 위장관 아래에 있는 중요한 혈자리라는 뜻으로 특히 췌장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등 한가운데 여덟 번째 등뼈 아래에서 양옆으로 약 4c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합니다. 찾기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대략 날개뼈의 가장 아랫부분과 비슷한 높이의 등 중앙에서 양옆으로 조금 떨어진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놀라운 효과. 이 혈자리는 당뇨병 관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하게 활용되는 경외기혈입니다. 췌장의 기능을 조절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또한 소화효소 분비와도 관련이 있어 만성 소화불량이나 식욕부진에도 응용됩니다. 물론 당뇨병은 반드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한 질환이지만 일상적인 관리 차원에서 이 부위를 부드럽게 마사지하거나 온찜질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3장 아시혈 대 경외기혈 어떻게 다를까? 자, 그럼 이제 정리해볼까요? 아시혈과 경외기혈 둘 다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고마운 존재들이지만 몇 가지 뚜렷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위치의 고정성입니다. 아시혈은 통증이 있는 곳이 곧 혈자리이기 때문에 정해진 위치가 없는 이동식 혈자리 혹은 임시 혈자리라고 할 수 있어요. 반면에 경외기혈은 인당, 태양처럼 이름과 주소가 명확하게 정해진 고정식 혈자리, 정식 혈자리입니다. 둘째, 개념의 차이입니다. 아시혈은 통증 반응을 통해 찾는 진단점이자 치료점이라는 하나의 방법론에 가까워요. 하지만 경외기혈은 그 자체로 독립된 혈자리, 즉 포인트를 의미합니다. 셋째, 관계의 발전성입니다. 이 둘은 완전히 별개의 것이 아니라 발전적인 관계에 있어요. 어떤 아시혈을 특정 질병에 반복적으로 사용했더니 놀라운 효과가 계속 나타나고 그 위치도 거의 일정하다는 것이 발견되면 오랜 경험과 검증을 거쳐 경외기혈로 승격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경외기혈 중에서도 그 중요성과 활용도가 더욱 널리 인정받으면 14정경에 속하는 정식 경혈로 편입되기도 합니다. 아시혈이 연습생이라면 경외기혈은 실력파 솔로 가수, 정식 경혈은 인기 아이돌 그룹 멤버쯤으로 비유할 수 있겠네요. 결국 아시혈은 우리 몸이 스스로 보내는 SOS 신호를 즉각적으로 활용하는 가장 원초적이고 직관적인 지혜이며, 경외기혈은 그 지혜가 수많은 경험을 통해 다듬어지고 체계화된 인류의 소중한 의학적 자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 자, 오늘 아시혈과 경외기혈의 세계 즐겁게 탐험하셨나요? 정리해보자면 아, 거기 하고 외치게 되는 통증 포인트, 아시혈은 내 몸의 문제를 가장 먼저 알려주는 고마운 신호등과 같고, 인당, 백회, 독비 같은 경외기혈은 정식 노선도에는 없지만 지름길처럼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내는 우리 몸에 숨겨진 보물지도와 같습니다.
오늘 배운 혈자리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일상생활 속에서 꼭 활용해 보세요. 머리가 아플 땐 관자놀이를, 무릎이 시큰거릴 땐 송아지 코를, 속이 더부룩할 땐 손끝을 지그시 눌러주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훌륭한 파수꾼이 되어줄 겁니다. 물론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은 일상적인 불편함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지 모든 병을 치료하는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통증이 아주 심하거나 오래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욱 흥미롭고 알찬 건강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